계획입니다. 노숙인 관련 코로나십구 대응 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서울 소재 노숙인 이용시설에서 전수검사를 실시한 결과 총 이십일 명이 확진되었습니다. 전국 노숙인은 약 만 천여 명, 쪽방 주민은 오천육백여 명입니다. 그동안 정부는 노숙인 등에 대하여 노숙인 시설 대응 지침을 안내하고 모니터링 체계를 구축하여 방역 조치를 지자체와 함께 수행해 왔습니다. 또한 생활시설 입소 전에는 선별 검사를 실시하고 노숙인 무료 결핵 검진을 받는 경우 코로나십구 검사를 동시에 실시해왔습니다. 앞으로는 노숙인 등에 대한 검사를 강화하기 위하여 수도권과 대도시는 노숙인, 쪽방 주민에 대해 선제 검사를 정기적으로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한 지자체 상황에 따라 추가 검사를 시행하고 지자체와 협력하여 관리 체계를 계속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최근 발생한 주요 집단 감염 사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이엠 선교회 관련 미인가 교육시설의 경우 어제 오후 여섯 시를 기준으로 마흔 개 시설에 대하여 선제 검사를 완료하였고 검사 결과 일곱 개 시설에서 삼백사십사 명의 환자가 확인되었습니다. 이들에 대한 역학조사를 실시하고 추적 검사를 하고 있으며 연관된 다른 교회 등에 대해서도 검사 명령을 발동하고 전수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검사 대상이 되신 분들께서는 신속히 검사에 응해 주시어 다른 이들에게 모범이 되어 주시길 바랍니다. 정부는 관계부처 합동으로 구성된 미인가 교육시설 방역관리 티에프를 통해 전국의 미인가 교육시설에 대해 일제 점검을 시행하고 이 같은 사태가 반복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감천항 집단 발생에 대한 대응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제까지 항만 근로자 총 스물일곱 명이 확진되었습니다. 현재 역학조사가 진행 중이나 많은 근로자가 같은 휴게실에서 함께 식사를 하고 휴식을 취하며 감염이 확산된 것으로 보입니다. 휴게실의 밀집도를 낮추기 위해 휴게실을 추가적으로 확보하는 한편 항만 모든 시설에 대해 주 삼 회 소독을 실시하겠습니다. 다른 항만들도 동일한 조치를 취하고 방역 관리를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